미라 씨에 대해서는 많이는 몰라요.
저도 모르죠.
그래서 예, 우리 미라 씨가 우리 골프 방송에
예. 예. 예.
예, 예.
구독자가 약 한 10,000명이 조금 더 됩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처음에는 그 많은 분이 직접 실시간에 못 보시지만 추후에 재방송으로도 많이 보시니까
예. 예.
네네네.
예.
본인이 어필하실 수 있는 거, 그래서 나는 누구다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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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하게. 근데 미라 할 때 발언을 잘해야 됩니다. 길게 하면 미라가 됩니다.
<laughs> 네.
그게 짧게 미라 씨.
네.
예. 짧게 미라 이라 예.
저는 보령에서 온 가수 미라입니다.
하십시오.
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제대로 됐다고 합니다.
예. 예.
그래서 <laughs> 미라 하니까 미이라 소리로 듣긴다고 간단하고 간단 명료하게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자, 보령에서 온 가수 미라입니다.
예. 예. 맞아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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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라 씨입니다.
이렇게.
아우, 네.
그 미라 씨는 그 뭐야 본명 저 이름입니까?
<laughs> 네, 본명 김미라입니다.
아, 김미라인데 김을 빼고 미라 씨
네, 네, 예,
네.
이렇게 활동명으로 미라 씨.
활동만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이제 앞에 호가 좀 붙어 있어요.
뭐 호가 뭡니까?
난설헌이라는 호가 앞에 붙어 있어서.
난설회는 허난설헌이잖아요. 그 뭐
네네네. 우리 작가님이 저기 호를 좀 붙여주셨어요.
현모양처입니까?
네.
예? <laughs>
<laughs> 저 밖으로 돌아요. <laughs>
아니, 허난설헌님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현모양처세요.
예. 네, 맞아요.
그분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.
네.
<laughs> 그렇게 아, 보령에서 현모양처시구나. 그 뭐야?
<laughs> 아, 저도 이제 풍맞은 엄마 모시고 살다가 이제 좀
<laughs> 예? 아, 대단하시다. 예. 아. 저 어머니 모친은 살아계시고. 예.
살아계신데 지금 허리 골절이 되셔서 요양병원에 가 계셔요.
아쉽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자, 그러면 두 번째 노래
<laughs> 네.
네.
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가겠습니다.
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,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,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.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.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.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. 다시 한 번만 더 난 너를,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.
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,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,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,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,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
조항조의 거짓말.
아, 팬이 생겼어요, 오늘.